안녕하세요. 23번 지우개 도구를 이용하여 사람을 통에 넣기 라는 걸 해보겠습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파일, 열기, 생강재료 모음에 생강재료 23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기. 그럼 여기는 나옵니다. 또 다른 걸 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열기, 생강재료 모음에 생강재료 23-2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열기. 그럼 요 여자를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걸 올가미 도구로 이렇게 오려도 되지만 또 저는 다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눌러서 자동 지우개 도구라는 게 있어요. 요걸 자동 지우개 도구, 배경 지우개 도구, 자동 지우개 도구라고 있는데 요걸 눌러서 요걸 클릭합니다. 여기 요 여자 말고 여기 클릭해요. 이렇게 클릭해요. 클릭, 클릭, 클릭. 계속 클릭합니다. 클릭. 또 여기도 클릭. 자, 이렇게 합니다. 그럼 요 여자를 여기다 옮기겠습니다. 요걸 누르고 이동 도구입니다. 옮겨요. 이렇게 옮겨요. 이렇게 옮겨요. 자, 그러면 요건 지웁니다. 그건 필요 없어요. 지우고 닫기 전에 뭐 저장하겠습니까? 아니요. 그럼 요걸 너무 요 여자를 줄여야 됩니다. 어떻게 줄이느냐? 편집, 자유변형. 자, 요거를 이렇게 Shift 키 눌러서 이렇게 해도 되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요걸 클릭해서 요걸 20을 하겠습니다. 20. 여기도 20을 하겠습니다. 20. 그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걸 클릭해요. 그리고 변형을 적용하겠습니까? 적용. 요걸 끌어요. 이렇게 끌어요. 이렇게 끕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요거 눌러가지고 그냥 지우개 도구가 있습니다. 요거 너무 작아요. 이게. 요게 브러쉬를 좀 크게 하겠습니다. 한 30 정도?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합니다. 잘못했을 때는 컨트롤 Z를 누르면 다시 먼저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럼 여기도 해보겠습니다. 이거 좀 브러쉬를 작게 하겠습니다. 한 11 정도. 그리고 클릭하고 이걸 작게 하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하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이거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들어가면요, 요걸 누릅니다. 여기서 작업 내역 여기서 지우개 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걸 잘 지워야 돼요, 굉장히. 그럼 브러쉬 크기를 좀 더 작게 하겠습니다. 요 정도 하고 이렇게 잘 지웁니다. 뭐 이런 식으로 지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일, 따로 저장, 그리고 포맷은 반드시 JPG, 그리고 라이브러리 사진에다 넣겠습니다. 그리고 전 생강재료 공부 23을 하겠는데요. 생강재료 공부를 쓰겠습니다. 공부. 그리고 저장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